화이팅 화이팅! 다 찍히고 있어. 열심히 해. 다 찍히고 있어.
올려야지, 올려야지.
찍었어 찍었어 미친놈아. 열심히 뛰나 안 뛰나 찍고 있어. 어, 또 꺼졌다. 수비 들어와. 다 찍고 있어. 아, 다 찍혔어. <laughs> 이거 재밌네. 열심히 다 찍고 있어. 동호 나이스! 힘들죠?
아, 이거 앞에 여기 너무 싫어.
그러니까요. 어. 나이스 샷! 아, 아깝다! 아, 아.
몇 대 몇이야? 또 넣었어?
아니, 못 넣었어, 아직. 넣었나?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laughs>
아! 다 찍고 있어.
야, 진짜.
다 찍힘, 다 찍힘.
적당히 못하는 게 어렵나? <laughs> 맞지?
<laughs> 그러니까요. 어? 아, 이게 꺼지는 게 아니라 터치가 없으면 그냥 꺼짐이구나.
어.
주영아, 치러 치러 올게요.
아, 나이스
삼 대 일.
와, 그래! 거기만, 거기만! 거기만! 거기만!
아!
야, 밥 먹고 왔다며! 밥 먹고 왔다며!
너무 늦나?
아, 늦게 먹은 거 알아.
아, 계속 맞고 들어가.
살을 더 찌우라니까? 나 아예 공간 어때?
<laughs> 그게 또 무슨 말이에요?
허벅지 살찌면 정말 없을 거야.
어. 아, 승 괜찮아. 너 오랜만에 뛰는 거 아니야? 그니까.
적당히 살라니까.
어. 아.
아, 오늘 형진이가 제일 잘한다? 아, 선행이. <laughs>
형 다 찍혔어요.
선행이랑 나랑 집에 가야 돼.
어딜 가요, 형님?
공부만 잘하면 되는데 우리 둘이 못해. 야.
아이씨, 상진이 지가 뺏겼으면서 수비 가담 안 한다. 나이스! 동선 나이스! <laughs> 아구통 같지 않았어요?
피해야지. 선생님 화이팅!
야, 얼굴 괜찮아요?
선행아 같이 집에 가자.
아, 나이스다. 와.
어, 뭐 보여주나?
아, 나이스다. 오른쪽. 어, 오른쪽. 아, 오른쪽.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선생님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나도 그랬다니까 아까. 너랑 나랑 집에 가면 돼.
주현 nice! Nice, nice.
그냥 애들 밀어줘. 이기려면. 너 하려고 하지 말고.
가운데.
그래.
선생님도 오랜만에 하세요?
아니, 걔 매일 해.
야, 씨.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오케이, 왔다. 갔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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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이스.
잡으라고!
다치지 않게 잘했어, 성준아. 성준아, 다치지 않게 잘했어. 와! 어. 야, 이거 중현이한테 고마워해야겠다.
아 이거 일부러 길게 치라고 방금 가진 거. 오.
아, 드리블 생각 없으니까.
왜 길게 치지 말라니까. 같이 치서 그냥.
근데 알려준 대로 하라니까.
그러니까. 관계 괜찮아?
일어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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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파울이잖아. 정신 안 차려?
형님 일어나.
발밑 승부?
상 온다.
어?
나이스!
어, 선생님 왜 관여했어?
선생님 구 점 구 점.
골, 골 기어, 골 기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괜찮아?
지금 괜찮아? 감사합니다. 어어어, 어.
아씨.
다, 다 찍힘, 다 찍힘. 몇 분까지 해? 한, 한 십 분 한 거, 십 분 했거든요? 그러면 한 삼십 분까지 할까요?
몇 분인데 지금?
지금 한 십 분 정도 찍었어요, 제가.
아, 그래?
네, 한 십삼 분 하면 괜찮지 않아요?
어, 원래 십삼 분 하는 거야, 원래.
아, 그래?
어, 괜찮으세요? 아, 수비 집중 안 해, 항진?
항상 수비 뛰라.
헤딩할 줄 몰라? 잡아, 잡아!
에. 미친놈아, 저 어떻게 잡아? 지금 공 저렇게 튀는데.
공 뜨거?
아!
뭐야, 나와, 좀 나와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안 먹혔어, 안 먹혔어.
먹힌 거 아니야?
먹혔어? 안 먹혔, 골대 맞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먹힌 데가
찍은 거 뭐죠?
꼬리를 아주 먹혔대, 먹혔대.
이 분 남았습니다.
주잖아.
에? 아니, 아니, 아니. 저 때문에, 예, 지는 게 아니라 항진이 때문에 지는 거야.
슈팅, 슈팅, 슈팅!
나이스!
여유 보소.
아, 준영이 잘한다.
어, 여유. 아, 씨.
아니, 뒤에서 말해줬잖아.
맞아, 맞아, 맞아.
같이 골이나 막아, 너.
우리도 화이팅!
아, 우승진이. 어, 좋아. 어, 좋아.
아, 근데 몸이 크니까 좋긴 하다.
황희슛!
충자 내가 막았어.
쭉 밀어. 아. 왼쪽 비잖아, 왼쪽 비잖아. 야, 욕심 봐.
아.
와, 진짜.
일 분 남았습니다.
황진이 욕심 뒤져.
잘 좀 해라. 뭐 하는 거야?
어?
여기 뒤에 있어, 뒤에 돈다, 뒤에 돈다.
아.
아.
여기 칭찬한 사람이 없네.
어, 그럼.
너무 강.
좋았어, 좋았어, 선생님. 뒤에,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오른쪽, 오른쪽.
아.
아비. 이십팔 분입니다.
네. 네, 이제 마무리할게요.
끝, 끝, 끝.
끝, 끝.